인천경제청이 옛 송도유원지 일대를 인천경제자유구역으로 추가 지정하는 것을 본격 추진합니다. 이를 통해 인천경제청은 개발률이 구십 퍼센트를 넘어선 송도 지역의 투자용지 확보에 나선다는 방침입니다. 김은정 기자가 전합니다.
인천경제자유구역청은 지난 십일일 송도국제도시 일원 경제자유구역 지정 및 개발계획 수립 용역 착수보고회를 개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까지 진행되는 이번 용역을 통해 인천경제청은 장기 개발 지연으로 방치된 송도유원지 일원을 경제자유구역으로 추가 지정하고 첨단산업과 관광, 레저, 주거기능을 포함하는 종합개발계획을 수립하겠다는 방침입니다. 인천경제청은 현재 인천경제자유구역 개발률이 구십 퍼센트를 넘어서 추가 투자용지 확보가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이번 개발계획 수립 용역을 통해 송도유원지 일대의 광역교통개선 대책과 개발규모 설정, 사업화 방안 등을 마련하겠다는 방침입니다. 송도유원지 일원은 송도국제도시와 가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간 개발이 지연돼 송도국제도시의 개발 파급 효과가 미치지 않는 상황이라는 것이 인천경제청의 설명입니다. 이번 인천경제청의 송도유원지 경제자유구역 확대를 통해 현재 사업이 지지부진한 중고차 단지 이전과 부영 송도 테마파크 조성 사업에도 큰 역할을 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인천경제청은 송도유원지 이외에도 인천 내항과 강화도 남단, 수도권 매립지 일원에 대해서도 경제자유구역 확대 지정을 추진하고 있는 가운데 아이페즈의 확대가 민선 팔 기 유정복 시장의 뉴 홍콩시티 프로젝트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집니다. 포커스인천 김은정입니다.